고양이가 불행할 때 보이는 대표적인 행동 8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심한 그루밍으로 탈모가 생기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때로는 인형이나 사냥물을 물고 울면서 돌아다니기도 합니다. 주로 지나치게 무료한 환경에 있는 고양이가 자신이 외롭고 불행하다고 생각할 때 보이는 이런 행동입니다. 세 번째는요, 화장실이 아닌 곳에 소변 실수를 하기도 합니다. 다묘사육 가정에서요, 누군가 소변 실수를 한다면은요, 스트레스의 정도가 심각하다고 판단하고요, 바로 아이들 간의 문제에 개입하고 약물 치료 들어갈 것을 권장드립니다. 홀로 사는 고양이의 대소변 실수는요, 대부분이 불행을 표현하기보다는요, 건강상의 문제인 경우가 많습니다. 불행하다고 느끼는 고양이는요, 여러분을 따라다니며 유난히 울어대기도 합니다. 너무 무료한 환경에 오래 노출된 어린 고양이들이나 혹은 노령묘에서도요, 자신이 불행하다고 느끼면은요, 종종 보이는 이런 현상입니다. 다섯 번째로요, 식욕이 떨어지고 활동이 저하됩니다. 여섯 번째로요, 잠자는 시간이 길어지고요, 평소에도 몸을 웅크리고요, 잘 안 움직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로요, 불행한 고양이는요, 털이 뭉치고 피부가 거칠어지게 됩니다. 의욕이 없거나 아픈 고양이는요, 그루밍을 할 에너지가 없습니다. 그루밍을 못하는 고양이는요, 털이 푸석푸석해지며 여기저기 털이 떡지고 엉키게 되는 겁니다. 여덟 번째로요, 지나치게 울기 시작합니다. 성격의 변화가 생기는 거죠. 자신의 우울감이나 무력감 혹은 통증이나 질병의 불안감을 느끼고 의지의 대상인 여러분에게 더 많이 의지하라는 이런 행동입니다.